그거 안 들어왔으니까 전화 좀 해달라고 하셔 거기 세차장에.
드래기 나갑니까?
예.
순간적으로 툭, 툭, 툭.
한번 더, 한번 더.
오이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줄 불어, 줄 불어. 우와, 이거, 야, 이거 잡으면 터져 비는 거야.
다시 싹 올려주고 줄 잡게.
네, 천천히.
아예예예예.
오, 이 고무장갑으로 하면은 열 받아가지고 터져비. 고무장갑 잘리더라니까 전에.
어.
전에 어 고무장갑이 눌어붙어갖고 원줄이 탁 잘리더라니까.
고무장 실리프지.
메다 1.1.1.1m. 이게 다 올라와도 또 차거든요. 숲을 풀어놓아야 됩니다.
예, 예, 예. 가져가 있었나? 예, 예. 예, 예, 욕 받으니까
자 바깥으로 나간다. 우치.
확실히 손맛을 보네.
이게 이게 진정한 손맛 아니겠습니까?
제주 자리방어 그래 한다.
도 이거 어제 도다리 도다리 잡는 것도 아니고 이거 뭐 이게 참나. 어디서 손맛 보자. 살살 살살 달랠게. 제발. 여기 올라오다가 우리 배를 딱 쳐다보지. 배를 쳐다보면 확 내려가요. 내려가요.
내려갑니다.
내려가요. 내려가. 지금 우리 배를 쳐다봐요. 지금 야가. 이봐 내려가요 이제. 사장님 내려가요. 내려가요 전부 다. 낚싯대.
멀리 가서 상관없대. 내가 일단 실제로서 이게 한 100년 나오게.
우와. 힘 쓰는데. 이 손가락 내한테 말리면 안 됩니다.
아, 누가 낚시를 하는 거야?
아니 나도 한번 땡겨보자 나도. 장갑 나 장갑 끼고 있다.
누가 낚시를 하는 거야? 나 소지는 서가 있고.
목줄이 6호거든.
원줄은 5고
6호.
6대 6이네. 아 대물이 대물. 아께도 아께도 대물인데. 아 아께 놓친 거 아깝네. 그때 왜 채비를 다 걸어와가지고. 씨. 야야야 리액션 치지 마라.
고기 보입니다. 어이구야.
와, 보인다.
보인다. 오,
어, 크다.
이거 뜰채 한 방에 떠야 되는데 이거.
아, 보이고.
내가 뜰게.
오늘 메다 두 마리 넣, 이거는 구, 이거는 한 90?
니, 나 찍지 마라.
20 되겠다 메다는 안 되고 90 되겠다.
90? 야, 고기 떠오릅니다.
메다급이다.
야, 카메라에는 안 보이네요.
가만 있어요, 가만 있어. 가만 있어. 이거 도망간다니까.
오,
이거 딱 올라오면 무조건 세 번은 도망가요.
야, 실루엣이 보입니다.
이게 고기가 살 떠가지고 무조건 세 번은 들고 차요. 뜰채질 할 때 또 한 번 내려가고.
자, 낚싯대 부러지고 손으로 자, 힘 다 빠지네 고기.
메다급이다, 메다급.
어, 어.
좋습니다.
메다급이다. 아유 축하합니다. 방, 방향 안 맞다, 방향 안 맞다. 방향 안 맞다. 가요. 나이스!
나이스.
에이! 고생하셨습니다.
아이고 축하합니다.
으쌰. 아, 씨발 뺨을 때리네, 야가.
아이고 무거워서 무- 무거워 무거워서 혼자 들도 못하네요.
잘라 잘라. 선장님 빨리 가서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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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받침대가 한번 들고 와보이소.
똑같다. 마- 메다 10 되겠다.
목줄 놓고
야, 그 빨리 그런 거 가봐.
물도 하는데 이거.
자!
춤춰요.
왜 이걸 잘라야지?
저!
팔도 앞으로.
잠깐만 나와, 나와, 나와. 아, 아 이건 앞으로 안 해도 돼, 대부실이는.
쌍둥이네 쌍둥이.
쭉 뻗고. 됐어, 됐어.
쌍둥이.
바닥, 바닥에 나오고 있어.
메다 12. 뜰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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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뜰채. 뜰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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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뜰채. 쌍둥이네, 쌍둥이.
아 아까보다 작다.
메다 12.
어?
아니, 안 되네.
아 매도 안 되네 이거는.
메다 오.
매도 오네.
메다 오! 인정, 메다 오.